자, 육백칠십오 번 문제입니다. 어, 다음 두, 다음 이 차 방정식 두 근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는 두 근을 찾아봐야겠죠. 자, 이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은 영. 자, 이 엑스, x. 자, 얼마, 얼마? 자, 삼, 이. 자, 얘가 삼 엑스가 되고, 얘가 사 엑스가 되잖아, 그지? 자, 누구한테 마이너스 줘야 돼? 얘한테 마이너스 줘야지. 그래야 더하면 x, 곱하면 마이너스 육. 식이 이 엑스 마이너스 삼, x 플러스 이는 영이 될 거야. 자, 여기서 이제 x 값이 얼마 나온다? x는 자, 계수가 분모 자리로, 상수항 분자 자리로, 부호는 반대로. 또는 자, 얘는 얼마 집어넣으면 영이 되지? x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영 돼, 그지? 자, 이제 확인. 자, 마이너스 이가 근이야. 이분의 삼이야. 이분의 삼은 일 점 오잖아. 일과 이의 중간이야, 그지? 자, 요 사이에 있는 정수. 마이너스 이는 포함이 안 돼. 사이니까. 마이너스 일 있겠지. 영 있겠지. 일 있겠지. 이렇게 답이 나왔죠.